안녕하세요. 오버워치 실험실의 팽커입니다. 오늘 드디어 등장한 솜브라. 오늘 실험실에서는 솜브라의 스킬인 해킹과 EMP로 어떤 스킬을 끊을 수 있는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잘 본다. 야. 아. 어.
해킹 시작.
해킹 안 된다. 다른 게 안 되고, 자탄 2는 되고, 더블 점프까지는 돼.
어, 오케이.
아무것도 안 돼, 이제. 오케이. 이거 위치 변경할 때도 해킹 되나?
아까부터 있었는데 살 것 같아.
바로 앞에 할게. 지금 하나, 둘, 셋.
오!
오. 어허. 어허. 됐어. 다시 할게. 하나, 둘, 셋. 떠. 아, 안 떠. 그 전에 없어져. 응.
목표를 포착했다.
미안. 알았어. <laughs> 안, 이건 안 풀려.
훨씬 낫네.
달리기 안 돼.
해킹 시작.
우클릭도 안 돼. 다 안 돼. 아무것도. 어? 그치? 오케이. 풀리고, 점프는 돼. 어.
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.
오케이. 근데 이거는 연료는 계속 유지되고, 나머지 스킬은 못 써. EMP. 안 되겠지? 벽이라 이것도. 아. 에? <laughs> 우리 로드호그 되게 불쌍하다. 던진다. 하나, 둘, 셋.
EMP 충전 완료.
안 없어지는데? 아!
곧 올게.
아.
이거 안에 있는 궁극기도 다 없애는 건 아니지?
오케이. 야.
해킹 시작.
야. 오케이. 전차는 안 풀리겠지. 한다. 전차. 나란 방. 오케이. 아! <laughs> 스킬은 안 써.
아, 훨씬 낫네.
어? 안 돼. 안 터져. 안 터져. <laughs> 안 터져. <laughs> 트랩이랑 이렇게 하고 못 터뜨려. <laughs> 안 돼.
오늘은 너의 날이 아니야.
타이어 해먹. 아자랑 오. 미안해. 오케이. 오케이.
해킹 시작. 금방 올게.
해킹했지?
있어봐.
터지긴 하네.
해킹 시작.
안 되겠지.
라인하르트.
돈 앞에서도 돼. 오케이. 자폭도 안 돼. 아, 맞다.
그 라인하르트, 라인하르트.
나 궁금한 거 있어. 이거 자폭을 쓰고 통 하나 상태에서 해킹을 해봐. 지금. 오케이. 오케이. 알았어.
<laughs>